안녕하세요. 긍정의 힘으로 매일매일 다짐하는 긍쩡아 채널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인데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는 지금 야근하다가요. 어, 운동 가기 전에 잠깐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혹시 중간에 타자 소리가 들리면 저랑 같이 야근하고 있던 백땡땡 대리의 타자 소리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태도에 대한 얘기를 하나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테니지먼트라는 도구를 열심히 공부하고 여기저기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테니지먼트라는 것은 재능과 강점을 발견하는 도구인데요. 탁월하고 성숙한 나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라고 생각해서 제가 여기저기 많이 많이 소문도 내고 워크숍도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테니지먼트에서는 태도라는 것을 다루는데요. 제가 테니지먼트 검사에서 태도 점수 중에 가장 낮게 나온 게 관용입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는 어, 이게 제대로 나온 결과인가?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저랑 다른 의견이나 생각을 가진 부분들에 대해서 왜 저렇게 생각하지? 왜 저 사람의 생각은 다르지? 저게 말이 돼? 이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고스란히 결과에 나왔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부족한 나의 관용 때문에 힘들었던 사람들이 있었을까라는 고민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직원들하고 회의를 할 때 사과를 했습니다. 혹시 나의 부족한 관용으로 인해서 상처받았거나 마음이 상한 일이 있으면 미안하다, 노력하겠다 라고 이렇게 사과한 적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 딸한테 사과했습니다. 엄마가 관용 점수가 낮대. 관용이 없대. 엄마가 관용이 없어서 너가 많이 스트레스 받았겠다. 아, 엄마가 앞으로는 좀 관용을 가져보도록 노력할게. 생각해보면 우리 딸이 엄마는 엄마 기준이 다르잖아. 엄마는 나랑 생각하는 게 다르잖아 하고 저를 항상 평가했던 것 같아요. 아마 제가 관용적인 태도가 부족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 친구들한테 가서 이 얘기를 했어요. 아, 내가 관용이 없대 얘들아. 나 이제 관용이 필요할 것 같아. 노력해야 될 것 같아. 했더니 우리 친구들이 너를 박관용으로 임명하겠다라고 <laughs> 했어요. 그래서 관용을 베풀어라 라고 저한테 이야기를 해줬는데요. 어쨌든 제가 그 이후로 그 관용이라는 태도 점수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좀 했습니다. 어떤 장치를 썼냐면 그럴 수도 있지, 이런 주문을 외웠던 것 같아요. 사실 우리는 전체적인 부분을 다 알고서 무언가를 판단하거나 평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보고 싶은 것, 나에게 보여지는 것만을 보면서 평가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누구나 그 사람이 처한 상황이나 맥락이나 여건이라는 것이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다 보지 못하고서 함부로 판단하는 것은 잘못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이후로 관용을 높이기 위해, 관용 점수를 높이기 위해 어떤 상황에 대해 제가 잘 이해가 되지 않거나 하면 아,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나 보지. 내가 잘 모르니까 함부로 판단하지 말아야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실제로 그래서 그 관용 점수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태도는 내가 노력하고 애쓰는 만큼 또 인식하고 인정하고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어, 바뀔 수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얼마나 관용적인가, 다른 사람을 얼마나 있는 그대로 수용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수용의 힘으로 사람들과 좋은 관계도 맺고요. 나에게도 스트레스를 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룰 수 있는 박정아가 되겠습니다. 인격과 실력을 두루 갖추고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 안녕!